수련 청의총 지옥입니다. 도발, 혼무를 써서 어그를 잡고 버티시면 됩니다. 도발 쿨타임이 아직 안 돌아왔기 때문에 분노 스킬을 써서 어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보스입니다. 지옥은 주술사가 아니라 거미가 나옵니다. 독액분사 전방 부채꼴 범위 스킬입니다. 피해주시면 됩니다. 분사 독늪 독 원장판입니다. 가까이 가지 마세요. 지속형 독장판입니다. 독거미 가로이동 세 마리의 쫄거미를 소환합니다. 도발로 어그를 잡아주시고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보스는 독액분사, 분사 독늪, 독거미 가로이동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합니다. 스킬 패턴이 단조롭습니다. 손트랩은 가볍게 지나가고요. 다른 분들 기다렸다가 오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보물상자도 파괴해주세요. 통으로 몰아주시면 됩니다. 도발, 현무, 분노를 써서 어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도발 쿨타임이 아직 안 들어왔기 때문에 분노 스킬을 써서 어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보스입니다.
피는 나를 흥분하게 만들지. 누가 나를 찾아왔는가?
달라붙는 백기, 보스 주변에 원형의 원장판을 깝니다. 다른 곳으로 보스를 빼주시면 됩니다. 백기장, 원형 장판이 표시된 곳에 간을 떨굽니다. 원장판을 피해주시면 됩니다. 백기야행, 원령을 소환합니다. 도발로 어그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먼저 잡아주시면 됩니다. 청견인몽, 강제 수면에 걸립니다. 약 팔 초, 어떻게 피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달라붙는 백기, 백기장, 백기야행, 청견인몽 네가지 스킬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죽을 때쯤 변신을 합니다. 원령의 울부짖음, 전체 범위 스킬로 버티시면서 잡으시면 됩니다. 힐러분이 범위 힐을 써주시면 좋습니다. 다른 던전보다 쉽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드디어 해방이다.